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테입니다. 어, 여기 좀 익숙한 공간이네요. 여기 한 이 주 됐나? 이 주 전이나 이 주나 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 저희 뒤에 보시면 점, 어, 제로박스 천이백, 천이백에 육백, 육백 소개해 드린 적 있죠. 지금 물을 다시 그 채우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는 이분 고객님 댁에 구백짜리 엔트리 모델이죠. 어, 제로박스 구백입니다. 구백에 사백오십, 사백오십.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희가 철제 프레임 없이 그냥 원목 장으로 그냥 마감이 되는 스타일로 제작이 되는 거고, 저희가 이번에 집동 시스템, 그 다음에 뭐 육지 뭐 이런 옵션들이랑 뭐 엔트리 모델이 어떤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저희가 한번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자, 요거는 구백에 사백오십, 사백오십 일반 유리 수조고요. 요거는 어, 보강대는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보강대는 없고 뒤쪽에 저희 가변 오버플로 박스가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동 시스템, 예, 예, 강력합니다. 쭉 보여주세요. 네, 강력합니다. 이제 바닥에 슬러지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물 사이클이 잡히면 이제 집동 밑에 여기 사이로 다 빨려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뭐 aeration도 충분히 공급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돌려 놓으시면 탱크 수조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유익하게 이용하실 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오버플로 박스는 후면에 어, 배치하는 방식으로 제작이 됐고요. 이분은 시트지는 화이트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음. 네. 자, 이제 받침대 장은 뭐 문은 두 짝으로 나뉘고 뭐 되게 간략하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제품도 저희가 금액대랑 이런 거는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제스트 제로 박스 로고도 딱 예쁘게, 네, 영상이 잘 나오나 모르겠네. 있습니다. 자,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자, 저희 하단 sum프입니다. 예쁘죠? 네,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어, 이분 건 제가 특별히 노란색 그 옐로우 색깔을 한번 접목시켜 봤어요. 그러니까 음, 블랙 옐로우죠. 뭐 요 색깔 조합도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이쁘고요. 어, 위에는 뚜껑은 기본적으로 다 덮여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칸 필터 박스 보여드릴게요. 필터 박스는 예쁘게 손잡이가 달린 여기 형광 필터 브러쉬가 꽉 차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요걸 요렇게 첫 번째 필터 박스에 넣고 물이 여기서 떨어지고요. 요쪽으로 들어와서 필터 박스를 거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옆쪽 칸으로 이동이 되고 다시 옆쪽 칸으로 넘어갔다가 밑으로 내려가서 뒤쪽으로 흘러가는, 네, 그런 방식이죠. 볼탑 뒤에 보이시죠? 네, 저렇게 저렇게 세팅이 됩니다. 요렇게가 기본 구성이고요. 저희가 바닥에는 보시다시피 어우 차워. 어, aeration이 요렇게 음.
두 개, 두 개, 한 개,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곳곳에 aeration 기능을 숨겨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aeration 라인이 있죠. 요거 어, 고객님들이 이렇게 우레탄 호스나 뭐 에어 호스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 곱하기 칠, 네, 사 곱하기 칠, 그리고 실리콘 호스로 꼽으면 편, 편리하게 꼽으실 수 있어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다음 여기 라이노 디씨 육천 모델이죠. 네, 육천 모델 칠 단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뭐 조금 더 높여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뭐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거는 고객님께서 알아서 세팅을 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여기는 요분은 직수를 쓰시니까 여기 볼탑 볼밸브까지는 전부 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리턴 모터도 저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요 구성으로 이루어지는 게 저희, 어, 제로박스 구백 모델입니다. 엔트리 모델. 네. 크게 뭐 설명할 부분은 많이는 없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요 모델은 요렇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집동 라인이 여기 보시면 잘 aeration이 잘 올라오죠. 멋지게. 네, 이렇게 다 이용되고 있으니까, 아, 저희 수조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집동 라인 시스템을 이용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시 그 거북이, 네, 네, 아주 예쁩니다. 저번에도 봤지만, 네, 여기 뒤쪽에도 거북이들이 많습니다. 뭐 대략 테라핀 거북이가 여기 한 삼십 마리 정도는 된다고 하시니까, 어, 요, 요 친구는 이제, 어, 갇혀 있습니다. 네, 입질을 심하게 한다네요. 귀엽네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 저희가 그 제품 문의나 기타 사항은 저희 카페나 유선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예, 저희는 또 힘차게 또 더 큰 모델 제작으로 다음 주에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안녕.